안녕하세요. 서울시립대학교 최상기 교수입니다. 지금 우리가 어, 건축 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몇 가지 기술적인 사항들, 기술적인 어, 경험치수, 그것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한 여섯 개의 강의로 나눠서 하고 있는데요. 이번이 다섯 번째 강의고, 우리가 이런 경험치수들을 중요시하는 이유는 어, 엔지니어들이 정확한 계산을 해오기 전에 우리 건축가들이 미리 그 공간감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 써야 하는 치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치수는 어느 정도 비슷하기 때문에 나중에 엔지니어가 정확하게 계산해 온 값과 비교를 했을 때 그 오차 범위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 설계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 나중에 갑자기 높이가 모자란다든가 기둥 간격이 안 맞나, 안 맞는다든가 그런 낭패를 보지 않을 수 있는 어, 그런 아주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지난 네 번째 강의 시간에 우리가 어, 보의 깊이를 구하는 법, 그러니까 span에 따라서 보가 얼마나 커지는가, 이제 그것을 알아봤습니다. 그것을 알아야지 층고를 산정을 할 수가 있죠. 어, 오늘은 그 내용을 토대로 어, 한번 단면도를 효율적으로 그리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 단면도 그리는 방법은 평면도 그리는 방법과 비슷한데 어, 한 세 가지의 라인 웨이트를 사용하면은 어, 단면도가 훨씬 더 어, 효율적이고 잘 보이고 실제적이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공간감도 더 잘 파악을 할 수가 있고, 이제 그러한 단면도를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단면도 그리는 방법, 평면도 그리는 방법이랑 매우 비슷하죠. 평면도 그리는 방법은 두 번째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때, 그때도 한 세 가지 정도의 라인 웨이트를 사용하도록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한 세 가지 정도의 라인 웨이트를 섞어서 쓰면은 어, 단면도가 아주 어, 잘 어, 실제적으로, 그 다음에 아주 효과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보의 깊이를 산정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보의 깊이가 어, 뭐 육백이 되든 칠백이 되든 이제 얼마인지 알 수 있으니까 그것을 반영해서 단면도를 좀 더 실제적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 그릴 때와 비슷하게 단면도 역시 한, 어, 세 가지 정도의 그 라인 웨이트를 가지고 그리면은 좀 더 실제적인 단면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슬라브와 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슬라브의 두께는 얼마가 될까요? 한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이게 두꺼워질수록 더 강하긴 하지만 뭐 많이 두껍다고 해가지고 더, 어, 좋은 경우는 아닙니다. 그래서 되게 삼백으로 그리는 학생들도 있는데 실제로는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로 그려주면은 슬라브의 두께는 충분합니다. 다만 보의 깊이는 어, 아까 rule of thumb을 이용해서 만든 육백이나 칠백 정도의 깊이로 그려주면은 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 밑에 있는 부분이 어, 그 실제 사람이 사용하는 공간이 되겠고요. 어, 그런데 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가끔은 아래쪽에도 저렇게 어, 바닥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설비 시스템이 아래로 가는 이런 서비스가 되어 있는 어, raised floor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걸 한번 반영해서 삼백 밀리미터 정도의 이 floor 시스템을, office floor 시스템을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 모두 합친 게 층고가 되겠죠. 이 보 밑으로 여러 가지 덕트들, 스프링클러, 뭐 air duct, 파이프 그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고 그것을 뭐 오픈해서 보여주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ceiling에 의해 가지고 천정재를 통해서 막아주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구조체가 아닌 이런 또 그 조적벽 같은 것이 들어갈 수 있고 창문이 들어가겠고요. 이제 외기와 접하는 벽은 지난번에 한 사백오십 정도로 그리자고 했죠. 그래서 이제 벽 앞에 단열재가 붙고 그 다음에 외장재가 붙고 그래서 전체 깊이를 보면은 사백오십에서 오백 정도가 되는 그런 외벽을 그려줄 수 있습니다. 창문 위에 roller shade도 그려주고 포켓 안에 들어가게 하고 아래쪽에는 이런 floor grill 같은 것이 들어가게 하고 그 다음에 office floor는 그 밑에 몇 개의 덕트가 지나갈 수도 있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은 여기서 단면도를 어, 공간을 표현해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구조체뿐만이 아니라 저렇게 ceiling에 의해서 안 보이는 부분까지도 shade를 같이 넣어준다면은 공간감을 오히려 다 잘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어, line weight를 조정을 할 수 있어요. 캐드에서 line weight 조정할 수 있고 실제로 뭐 선, 어, 손으로 그릴 사람은 이제 다른 두께의 펜을 이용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도 영 점 오, 영 점 이, 그 다음에 영 점 영에 가까운 그렇게 세 가지 line weight를 정해봤고요. 제일 두꺼운 선은 아무래도 공간감을 표현해 주는 데 쓰는 그런 어, 내용이 되겠고 여기서는 아까 아이고, 선이 삐뚤삐뚤 나오네요. 예, 공간감을 표현해 주기 위해서 저 ceiling까지를 두껍게 그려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구조체만을 두껍게 그려줄 필요는 없어요. 저런 식으로 공간감을 표현해 주기 위해서는 어, 공간이 아닌 모든 거를 다 두꺼운 선 밑으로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부분을 어, 좀 더 상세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한 두 가지 방식으로 reinforced concrete로 했을 경우와 steel로 했을 경우 두 가지 경우를 가지고 어떻게 저것이 구성되는지 그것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도록 자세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슬라브가 있고 콘크리트 보가 연결이 되어 있고 저쪽은 어, 입면으로 보이는 보가 되겠죠. 멀리 있는 아래 위로 조적으로 된 어, wall이 들어가겠고요. 이것은 기둥 입면입니다. 그 다음에 단열이 들어가겠죠. 백이십오 밀리미터. 그 다음에 약간 공간을 두고 거기에 벽돌이 되든 어, 판넬이 되든 외장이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벽돌을 어, L자 형강이 받치고 있는 그런 형식입니다. L자 형강으로 위에 있는 벽돌을 받치면은 이제 거기에서 물이 샜을 때 밖으로 내보낼 수 있도록 flashing을 그 위에 설치를 해줘야 되겠죠. 안 그러면 거기 고여가지고 물이 구조체한테 안 좋은 영향을 미칠 테니까요. Steel로 했을 경우에도 이제 H 형강, 빔에서는 I 형강도 가능합니다만 요즘은 다 H 형강을 쓰죠. H 형강 거더와 보 두 가지가 만나는데 이런 식으로 위에 플랜지를 잘라서 두 개를 용접을 하거나 볼트로 조이는 경우가 있겠고 그 위에 입면으로 보이는 기둥이 역시 H자 형강 기둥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바닥을 만들기 위해서는 저렇게 corrugated steel이라고 하는 철판을 접어서 구조체를 만들고 그 위에 콘크리트를 부어버립니다. 그러면은 매우 얇으면서도 힘이 있는, 지탱할 수 있는 그런 슬라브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저 슬라브의 두께도 한 백오십 밀리미터 생각하시면 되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단열재가 들어가고 이번엔 벽돌이 아닌 어, 판넬을 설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지가 들어가죠. Steel frame이 들어가고 거기에 판넬이 걸리게 됩니다. 판넬 연결, 물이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그 다음에 빔 밑으로는 저런 덕트가 들어가게 되고 그 밑으로 ceiling이 있습니다.